감사합니다. 오늘 보실 말씀 함께 에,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제팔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강해 마흔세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열왕기상 제팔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우리 앞에 스크린 보면 성경을 읽을 수 있죠. 우리 함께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두 절 합독합니다. 시작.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성전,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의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 고사성어에 보면 맹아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맹아라고 하는 뜻은 그 싹이 날 때의 모양을 뜻하고, 지지라고 하는 것은 그 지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 말을 종합해 보면, 아, 싹이 어릴 때부터 날 때를 보면 그 지혜를 알 수 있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만 한번 따라 해볼까요? 맹아지지. 음, 목소리가 잘 안 나오죠. <laughs> 맹아지지라고 하는 그런 말처럼 솔로몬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주 불과 이십 세가 채 되지 못한 나이에 왕이 되어졌는데, 그 솔로몬이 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참 특별한 모습을 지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왕이 되었지만 연약한 것을 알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라가 안정되면서 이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이 완성되어졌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 봉헌식 때 기도하는 대목이 지난주에 보았던 서두의 부분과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실제적으로 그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걸 보면 참 이 솔로몬은 어린 나이임에 불구하고 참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특했겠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좀 솔로몬보다는 나이가 많을지 모르지만 저희들의 마음도 오늘도 새로운 그런 마음이 시작되는 우리의 맹아지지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새로운 하나님의 움직임이 있고 새로운 싹이 나고 새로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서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저희들의 삶이 아름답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느 부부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인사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아침에 마음에 새로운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서로 눈을 뜨고 볼 때마다 손을 한번 잡고 굿모닝 하면 참 얼마나 마음에 따뜻한 새로운 마음이 형성되어지기도 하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내 마음에 어떤 싹이 움직여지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의 삶의 시작이 맹아지지의 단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새로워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지혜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새로워지고 어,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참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참 좋다, 참 기특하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흡족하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 성전이 건축되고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 오늘 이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그 마음, 말씀 가운데서 그 대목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정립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있어서 기도를 하면서 저 서문을 여는 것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본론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요, 나는 종입니다 하는 이 관계 정립을 정확하게 하고 시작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나님이, 그 존귀하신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우주의 하나님이, 창조의 주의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에 거하실 수 있습니까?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이렇게 모실 수가 없는, 용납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내가 건축한 이 성전에 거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실 수 없는 분입니다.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하거나 받아들이거나 좌정하실 수 있도록 허용할 수 없는 분이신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지은, 내가 지은 성전, 이 조그만한 이곳에 하나님을 가두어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창조의 주가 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늘의 하늘이라도 용납할 수 없는데 내 작은 가슴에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 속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간섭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인데 그만큼 하나님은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땅 위에 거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임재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 전능한 하나님이 이 구차한 지저분한 내 마음 가운데에도 좌정해 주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도저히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분이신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속에도 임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의 서문을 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 친구들은 한번 물어보죠. 음, 나를 낳아준 분이 누구죠? 역시 똑똑해. 네가 너무 똑똑해. 엄마, 아빠. 엄마, 아빠를 합쳐서 뭐라 그래? 음, <laughs> 오빠. <laughs> 부모라 하죠. 그러면 아빠가 주의하니까 아빠 내가 가야 되는데 조금 비켜 <laughs> 이러면서 누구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이면 잘 못하겠지만 아빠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우리 친구들은 아빠, 엄마, 오늘부터 내가 아빠, 엄마하고 아빠, 엄마는 내 아들, 딸이 될 거야. 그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laughs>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부모님은 항상 우리의 부모님이에요. 부모와 자식이 바뀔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역할이 아버지가 너무 사랑스러운 딸 때문에 머리에 쥐어뜯김을 당하고 목마를 태워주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는 아버지고 딸은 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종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십팔 절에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하늘이라도 모실 수 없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저는 주의 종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는 고백을 솔로몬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이 잘못된 관계의 설정은 굉장히 왜곡된 삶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남편과 아내도 이 관계의 설정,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죠. 그래서 서로 부부는 뭐예요? 우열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보완해 주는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는 플러스의 역할을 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를 역할을 하죠. 그래서 톱니바퀴처럼 하나는 부족한 데가 있기 때문에 끼워줘야 맞춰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 하나가 돼서 한 몸으로 맞추어가는 것. 근데 우리는 잘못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관계 설정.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어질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경험은 하지 않나요? 아, 기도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도 가끔 들어요. 아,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 나 기분 나빠요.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게 해줘요? 그냥 좀 한 번에 하나님이 해결해 줘야죠. 아, 뭐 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이 이렇게 제 말을 안 들어주시면 어떻게 해요? 밥 안 먹을래요. 전에 이렇게 금식할 때 생각해 보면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내가 굶어 보마. 그래서 이 일에 어떤 일이 있으면 이것이 해결될 때까지 금식했던 적 있어요, 없어요?
참 손 들기가 뭐 하니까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래 봤어요. 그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마음이 들어요. 야, 이 지가 하나님인가? 이 거꾸로 됐구나. 하나님 뭐 말 안 들어주면 끝까지 응답할 때까지 내가 금식하고 내가 밥 안 먹을 거예요. 응? 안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확 죽어버릴 거예요. <laughs> 이렇게 엄포를 놓고 기도한 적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참 어릴 때 하나님께서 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디 감히 아버지, 아버지가 나 말 들어줄 때까지 해줄 때까지 나 밥 안 먹고 땡깡 놀래요. 밥 안 먹어요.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관계 설정에 조금 무엇인가 바르지 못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자, 중요한 한 가지 부분은 솔로몬은 무엇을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는 고백을 먼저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 구할 것을 구할 줄 알았다 하는 것입니다. 구할 것이 내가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이 성전 봉헌을 하면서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내가 네게 무엇하여 줄꼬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시면 무엇이라고 하나님께 여쭙고 기도를 하겠습니까? 솔로몬은 이렇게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한번 돌아보아 주시고 살펴주시고 하나님께서 한번 귀담아 들어보아 주세요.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이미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내 이름이 여기 있으리라 하신 이곳이 곧 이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의 간구함을, 기도함을, 요청함을 하나님께서는 귀를 여시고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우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자, 원어의 의미를 다 제가 녹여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기도가 무슨 기도인지 그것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희들은요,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이곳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그것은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의미를 담습니다. 자, 종합해보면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저희들은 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사람마다 이곳을 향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곳마다 사람마다 하나님의 보살펴 주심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솔로몬이 하고 있는 기도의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내 기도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계약 잘 되게 해주시고 이번 오파 반드시 계약에 성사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번 일이 반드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도 하죠. 솔로몬은 그 기도보다도 그 마음보다도 하나님, 이곳에 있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저희들 사해 주시고 주의 은혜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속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곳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 때마다 무슨 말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살피시고 귀담아 들어주시옵소서. 그것으로 내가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저희들의 기도의 내용은 다만 한 가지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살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 살펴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 제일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보면 아마도 여러 모습이 있겠지만 어린아이가, 신생아가 엄마를 바라볼 때 입을 이렇게 할 때 그건 무슨 신호예요? 먹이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유가 필요하다. 엄마의 젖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죠. 그건 그걸 보자마자 엄마는 알아요, 몰라요? 조금 놔두면 어떻게 해요? 응애, 응애, 응애 합니다. 그것을 듣자마자 엄마는 본능적으로 알죠. 이 아이가 무엇이 필요하구나 해서 우유를 타서 그 입에 물려주죠. 그러면 조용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미사 여구를 하나님께 드려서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냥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라고 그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들 때 하나님 그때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살펴주세요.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는 것. 그것이 이 솔로몬의 기도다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선봉에 섰던 마틴 루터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아, 그는 굉장히 투쟁적으로 이 종교개혁의 선봉에 섰죠. 그런데 참 이 마틴 루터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문이, 기도의 내용이 우리에게 전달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마틴 루터가 강하고 이렇게 전사적인 투쟁적인 이 마틴 루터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 주님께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 영원할 것이라 생각한 것, 모든 것을 온전히 포기하게 해 주소서. 중상과 모략, 판단과 정죄 같은 악을 멀리하게 하소서. 혀로 행하는 불행과 악을 저희로부터 멀리 떨어뜨려 주소서. 타인을 무고하게 헐뜯는 소리를 들을 때 감추고 침묵하는 법을 가르치소서. 모든 고민을 오직 하나님께만 털어놓게 하시고 아버지 뜻에 맡기게 하소서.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기꺼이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참 어찌 보면 원수 같은 저들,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폭발적인 이야기를 쏟아놓을 것 같았는데 마틴 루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내 속에 없어야 될 것 다 없어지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내 가슴에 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렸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면 솔로몬이 그렇게 공을 들여서 성전을 건축해 놓고 하나님께 두 손을 펼쳐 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같으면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참 생각해 보면 자기의 자랑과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하나님께 대한 헌신, 이것을 높이 드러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세요. 내가 이 어려운 중에 이렇게 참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솔로몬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할 수가 없을 터인데 하나님, 이 작은 곳에 하나님이 머무시다니 그럴 수는 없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는 고백, 하나님께 입을 떨 때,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솔로몬이 하고 있다는 것을 함께 기억하고 이 한 주간 동안에도 가정과 함께 우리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살피심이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귀한 축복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간직하시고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놓고 이 솔로몬이 두 손바닥을 하늘을 향해서 들고 기도한 내용 가운데 우리가 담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행여나 하나님을 종 부리듯이 하나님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왜 내 말은 안 들어주시고 다른 사람 말은 들어주세요. 참 이렇게 행하고 있지는 아니한지. 우리는 하나님의 위치를 너무나 낮게 여기고 있지는 아니한지.
하나님은 하늘의 하늘이라도 모실 수 없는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곳에 또 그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좌정하심에 두렵고 떨림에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요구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내가 하나님을 쳐다볼 때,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입을 열 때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우리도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봉헌을 하며 기도한 기도의 대목을 저희들이 봅니다. 자기의 자랑도 아니고 자기의 영광도 아니고 자기의 그런 수고를 드러낸 것이 아님을 저희들이 잘 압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저희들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저런 사랑과 도우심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주의 저런 이름을 존귀하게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과 도우심으로 주님 앞에 있사오니 주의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돌보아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심으로 살아갑니다. 긍휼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저희들의 모습이 솔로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은 그 성전을 짓고 자랑할 만도 한데, 자기를 과시할 만도 한데 손바닥을 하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 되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살펴주심, 하나님의 보살펴주심, 하나님의 은혜 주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